청도군은 삼국통일의 정신적 원동력인 화랑정신과 우리나라 근대화의 초석이 된 새마을운동의 발상지인데요. 산이 높아 물이 깨끗하고 공기도 맑아서 청도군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은 청정농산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전한 식탁 리포터 한보람입니다. 태백산맥 남단에 자리 잡고 있는 경북 청도군은 씨 없는 청도반씨와 청도 복숭아로 유명한 고장입니다. 또한 해발 932m의 화악산 오산계곡 맑은 물로 재배되는 청도 미나리는 암 예방과 간 기능 강화에 좋은 무공해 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청도한재미나리클러스터사업단을 방문해서 한재 미나리와 그 가공 제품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재 미나리 영농조합법인의 박이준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청도군의 한재는요, 우리나라 미나리 생산량의 10%를 차지하는 최대 주산지로 알고 있는데요.
예.
한재 미나리와 또 한재 미나리 영농조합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청도 한재 미나리는 한 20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한 130 농가로서 미나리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재 미나리는 그 대가 굉장히 굵고 속이 차 있으며 붉은 빛깔을 지니고 있는 미나리로서 생식용으로서 전국에서 굉장히 소비자들로부터 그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생식용으로만 만족할 게 아니고 지금은 2차 가공품으로서 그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좋은 가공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그 각 대학 연구진들로부터 좋은 그 아이템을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우리 영농조합법인에서는 소비자들 취향에 맞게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봄, 가을에 수확하는 미나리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섬유질이 풍부해서 해독과 혈액을 정화시키는 데 좋은 알칼리성 식품인데요. 동의보감에는 미나리를 갈증을 풀어주고 머리를 맑게 하며 주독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황달과 부인병에 효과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청도한재 미나리는 배수성이 뛰어난 지형 덕분에 밤에는 물을 주고 낮에는 물을 빼는 논밭 절충 방식으로 재배되고 있는데요. 깨끗한 지하수 공급으로 줄기가 연하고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또한 무농약 품질 인증으로 무공해 청정채소로서 인정받고 있는 한재 미나리는 특히 평균 일조 시간이 194시간으로 길어서 줄기가 길고 여느 일반 미나리와는 달리 속이 꽉 차서 아삭아삭하고 달달한 맛을 냅니다.
청도한재미나리클러스터사업단은 미나리 품질 향상과 미나리의 기능성 및 영양성분을 연구하고 미나리의 가공식품을 개발 생산하여 농가 소득을 증대하고자 2010년도에 설립되었습니다. 본 사업단은 대구한의대, 안동대 대학에서 미나리 품질 평가 및 제품을 개발하고 현재 가공공장을 준공하여 미나리청, 미나리 흑초, 미나리 녹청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미나리를 이용한 샴푸 및 화장품은 OEM 형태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재 미나리 영농조합은 한재 미나리 가공품의 개발과 상품화를 통해서 지역민의 고용 창출과 소득 향상을 이루고 환경 친화적 기반의 농업 생산과 고부가 가공 산업 모델을 구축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바로 이곳 가공공장은 올해 11월 7일에 준공돼서 향토산업 자립화 추진을 위해 한재 미나리를 이용한 다양한 가공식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3076제곱미터 부지에 연구동과 사무동 275.64제곱미터와 공장동 458.05제곱미터로 구성된 가공공장에서는 미나리를 세척 분쇄하여 착즙한 후 여과기를 통해 여과시킵니다. 이어 자연순환형으로 농축하고 믹싱탱크에서 배합한 후 살균해서 제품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한재 미나리 제품으로는 미나리 유효 성분만을 추출하여 생산된 미나리 청과 건강한 피부로 지켜주는 스킨 로션, 샴푸, 바디 클렌저, 그리고 미나리 생즙에 한재 미나리 흑초를 첨가하여 만든 다이어트 음료인 슬림초 등이 있습니다. 이 중 미나리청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주최한 2012년 농어촌 산업박람회에서 우수 농특산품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천혜의 자연환경에서 자라나 지리적 표시 등록까지 인정받은 한재 미나리와 상표 및 특허 출원 등의 성과를 올리고 있는 가공제품들은 한재 미나리 클러스터 사업단이 운영하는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 주문할 수 있는데요. 생미나리의 경우 당일 수확한 신선한 미나리를 맛볼 수 있고 미나리청, 음료, 차를 비롯한 가공제품들도 전국 어디서나 받아볼 수 있습니다.
미나리는 회나 전, 그리고 무침 등 각종 요리 재료로도 좋고 김치의 양념으로도 사용되는데요. 무엇보다도 삼겹살과 함께 먹을 때 미나리의 그 향긋한 향이 제맛을 내죠. 청정 건강 먹거리인 한재 미나리를 다양한 가공 제품으로 생산하는 것은 물론 이제 체험 관광 상품도 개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한재 미나리 영농조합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안전한 식탁 리포터 한보람이었습니다.